안녕하세요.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. 자, 이번 여행지는 어, 진해입니다. 벚꽃의 고장이죠. 이 진해를 딱 들어오니까 지금 벚꽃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는데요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경화역입니다. 이 경화역이 이천육 년에 이제 기차가 서지 않는 폐간이역이 되었는데, 이 경화역에서, 어, 세화여고까지 철길을 따라서 한 팔백 미터 정도 이 주변이 전부 지금 온통 벚꽃이 피어서 사람들도 꽤 많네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이 진해의 여러 여행지들, 여좌천도 물론이고요, 그런 곳들을 돌아보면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여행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.
경남 진해는 하동 화개천과 함께 우리나라의 벚꽃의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. 이 진해는 도시 전체에 벚꽃이 피어서 말 그대로 벚꽃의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경화역은 예전에 기차가 다니던 철길, 그리고 벚꽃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진 아주 멋진 풍경이죠. 벚꽃이 만발했을 때 기차가 지나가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벚꽃잎이 마구 흩날리는 그런 길을 기차가 달린다. 이런 풍경을 사진으로 한 장 찰칵 남겼을 때는 아주 멋진 사진이 되겠죠. 자, 그러나 지금은 기차는 다니지 않고요. 그리고 벚나무도 예전보다 조금 단정해진 것 같아요. 가지를 쳤나? 아무튼 예전은 터널 같은 그런 풍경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올해 갔을 때는 약간 뭔가 이상해졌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도 봄날 진해의 명소니까 경화역 여기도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.
자, 두 번째 여행지는 여좌천입니다. 이 장복산에서 흘러내린 이 작은 개천, 여좌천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벚꽃이 피어 있는데요. 거의 지금 터널을 이루고 있어서 굉장히 보기에도 이쁘네요. 자, 이곳은 그 드라마 로망스 때문에 좀 더 유명해진 곳이기도 하고, 어, 진해에서 벚꽃 명소로는 가장 인기 있는 곳이죠. 자, 양쪽에 놓여 있는 이 나무 데크길을 따라서 왕복으로 걸어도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. 어, 가볍게, 어, 벚꽃 산책을 즐겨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여좌천은 진해시에서 대표적인 벚꽃 명소라고 할 수 있죠. 여좌천을 사이에 두고 있는 이 대극길을 걷다가 보면은 열 개, 무려 열 개나 되는 나무다리가 있거든요. 맨 처음에 여명교라는 나무다리에서 시작해서 그 드라마 로망스를 찍었던 로망스 다리까지 가시면은 다시 되돌아오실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벚꽃이 피는 이 시기에는 이 진해시에서, 어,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을 걱정을 해서 지금 일방 통행으로 다 통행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자, 진해시의 벚꽃은 제가 갔을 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핀 것 같았거든요. 만개는 이번 주, 이번 주말 또는 다음 주 초까지는 그래도 보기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장복산 공원도 갔지만 장복산 공원은 구도로에 차들이 좀 많이 다녀서 좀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경화역과 여좌천 이것만 보셔도 부족하지는 않을 듯 합니다. 자, 그런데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진해의 군항제가 취소가 되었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축제는 취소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개인 방역수칙을 잘 지키시고 이 벚꽃을 즐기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주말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사람이 무척 많이 몰릴 거예요.
자, 이번에는 멀리 진해까지 왔습니다. 아, 처음에 경화역, 그리고 그 다음에 여좌천 벚꽃을 돌아봤는데요. 오늘 진해 벚꽃은 굉장히 괜찮았죠? 네, 제가 있는 곳은 장복산 공원이에요. 여기에도 그 벚꽃길이 있어서 왔는데, 여기는 옛날 이 마산에서 진해로 넘어오는 예전 국도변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그다지 그 뭐 꼭 와봐야 될 거는 아닌 것 같고, 이 경화역하고 여좌천 이 두 곳으로 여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름다운 봄날 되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